I think this one isn't, is it in focus?
Madame, je vous ai dit déjà. Vous réglez ensemble ou séparément?
맛있겠다. 뭐 사게?
밤잼.
에스에프야.
아, 아, 나 이거 알아. 그 벽장 뒤에서 뜯는 거잖아. 마션? 마션인가? 아, 인터스텔라.
인터스텔라. 아는 영화 말하지 말라고.
그것도 우주영화잖아. 야, 근데 인터스텔라가 로맨스였어?
아니, 뭔 소리야. 로맨스 아니야.
아, 그래?
아빠랑 딸이야.
죄송. 아니, 이거 로맨스 영화 달력 아니었어? 아니, 갑자기 아빠, 아빠와 딸이 왜 나와? 아니, 이거 저- 지금 전까지 단 한 개도 빠짐없이 로맨스 영화였잖아. <laughs> 진짜 어이, 진짜 어이없네. 아니, 그리고 누가 봐도, 이- 누가 봐도 연인이야.
하고.
아니, 진짜 태양의 후예였다니까. 이거, 너 이거 뭔지 알지, 근데?
아, 뭔 소리야. 아, 뭔 소리야.
<laughs> 뭔지 알지? 이거 이 뒤에 또 키스하잖아. 십이월은. 그냥 이거 일러스트 아니야?
아, 뭔 소리야. 그냥 보자마자 알아야지, 이거는.
해리포터?
아, 뭔 소리야.
겨울왕국은 아니잖아. <laughs> 나도 겨울왕국은 봤어.
겠냐고.
그래서 아니자고, 아니잖아라고 했잖아.
너의 동물이 나와.
어? 늑대 소년?
뭔데? 뭔데?
아, 진짜 모르냐고. 아, 배경만 봐도 알아야지, 이거는 솔직히.
몰라. 뭔데? 진짜 처음 봐. 야, 나 이거 그 로맨스 영화였어? 나 진짜 충격이야.
로맨스 아니야!
아니, 이거 로맨스 달력 아니냐고 왜 자꾸 갑자기 뜬금없는 게 나오는데. 아니, 아니.